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이 대인관계라는 게 어려운 이유가 그거죠. 사람들은 저마다 다 자기 생각에서 옳은 틀을 가지고 있거든요. 상, 표상, 이미지, 딱 내가 옳다 그르다라고 여기는 그런 분별의식, 분별의 필터, 색안경을, 편견의 색안경을 저마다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걸 편견의 색안경이라고 여기지 않고 자기만 가지고 있는 허망한 분별망상이라고 여기지 않아요. 그걸 지혜라고 여겨요. 난 똑똑해, 난 올바라, 난 올바르게 잘 알고 있어, 이러잖아요. 왜? 우린 지식이 많으면 똑똑하다고 보잖아요. 근데 지식이 많다라는 건 분별망상의 필터, 편견의 필터가 많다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똑똑하다, 똑똑함이 많다 그랬는데 분별이 많은 거예요. 분별이 많은 거.